연수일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서 찾아온 너 외로운 나올 어딘데 하지 말라 겉에 있어가는 애원하는 기들이 기약 없이 서둘러 가네. 하나 둘 셋 넷 시. 자, 이제 팔았으니까 또 다음 공연을 하자. 아, 왜냐면 매 우리 각설이 하신 분들이 전국에 보시면은 항상 북장구를 칩니다. 아, 근데 저는 이번에는 내일은 또 치더라도 어, 우리가 안 한 거, 다른 거, 우리 칠공팔공 시대로 한번 가겠습니다. 연사하신 분들도 그 귀한 돈을 저희들에게 이렇게 주셨으니 우리가 카페에서 들었던 음악으로 메들리로 엮어서 솔개, 그 다음에 목로주점, 고니 이런 걸로 한번 달려가겠습니다. 괜찮죠? 네, 예. 이제 다 팔았어요. 이리 오셔요. 이제 또 꼬셔야 돼. 네. 이제 경제가 너무 어려워요. 그죠? 여러분 가정도 어렵습니다만은 그건 어쩔 수 없는 현실에 부딪혀 있어요. 예, 앞으로 가면 더 힘들답니다. 그래도 우리는 꿈을 잃지 맙시다. 연하나 여러분들 열심히 하라고, 자식 새끼들 먹고 살라고 하나 도와줬으니 앞으로도 여러분 가정이 잘 되시라고 빌어드리면서 솔개 가겠습니다. 갑시다. 음악 너무 키우지 마세요. 어서오세요. 국밥 있어요? 국수 있어요? 바베큐 있어요? 예! 우리는 말하고 살 수가 없고 나비 서배처럼 고맙습니다. 어둠 속에 내뱉어진 소리 주위는 가득 차고 푸른 푸른 하늘 높이 푸른 속에 살아왔고 수많은 질문과 대답했어. 지쳐버린 나의 꿈이여 스치고 스치고 지나가던 사람들 어느 내게 다가와 음, 종잡을 수 없었던 옛 나도 우리가 돼서 바로 그때 바로 그때 나를 비웃고 나를 어서오세요 날아가버린 솔개여. 수많은 우, 수많은 관계와 관계에서 잃어버린 나의 얼굴아. 이사간다. 고맙습니다. 멋진 주말 밤 되시고 저희 각세와 함께 이곳은 영파를 도시에요. 이사가던 날 유치바이 고리 각시되어 놀던 나 헤어지기 싫어서 저 뒤에 숨어 하루를 울었다. 탱자나무 꽃잎만 흔들어 지나버린 지나버린 어린 시절 그 어릴 적 추억 탱자나무 울타리에 피어나 이사가던 날 뒷집아이 고리 각시되어 놀던 나와 헤어지기 싫어서 목로주죠. 즐기세요. 소리도 한번 질르고 다같이 한 번 더. 멋들어진 친구 내 오랜 친구야 언제라도 그곳에서 껄껄껄 멋들어진 친구 내 오랜 친구야 언제라도 그곳으로 찾아오라고. 이왕 그때도 이왕이면 더 큰 잔에 술을 따르고 이왕 이왕이면 마주 앉아 마시자 그랬지. 그래 그래 그렇게 마주 앉아서 그래 그렇게 부딪혀보자. 응. 가장 멋진 목소리로 기원하고 가장 멋진 가장 바다 오늘도 옥노준자 그 바람속 삼십 초 배연등이 그대를 바라본다. 마지막 곡! 오늘 이태원 선배님 바람을 실어준 내일의 꿈을 열었네. 외로운 밤이 갔나 지금 지금은 지금은 어디로 갔나. 속으로 삼키면서 지친 몸을 내게 기대고 약속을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다 미워졌다고. 나라도 하나 둘 셋 나라도 더 크게 울어도 눈물이 없어 없어라. 이제 다시 이제 다시 볼 수 없는 아 우리의 거리. 한 번 더. 이제 이제 다시 이제 다시 볼 수 없는 아 우리의 거리. 예. 막내야, 내가 몇 분까지 하면 되냐고 물어봐줘. 나라도 나라도 날개가 없고 울어도 눈물이 없어 없어라. 이제 다시 이제 다시 볼 수 없는 아 우리의 거리. 이제 다시 이제 다시 볼 수 없는 아 우리의 거리. 이제 다시 이제 다시 볼 수 없는 아 우리의 우리 만 원 투자하셔도 아이고 누가 이걸, 아이고 우리 대구 친구니 너무 고마워요. 이런 친구만 한 삼십 명만 있으면 난 씨부라 금방 부자 되겠다. 그죠? 원래 칠공팔공을 아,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의 각설이 중에 이 기타를 메고 각설이를 시작하니까 우리 선후배들이 야, 이 미친놈아 그랬어요. 근데 삼십 년 세월이 흐르고 나니까 지금은 우리 선후배님들이 다 칠공팔공을 같이 해준, 그래서 그 시대를 연명하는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은가 생각하고 저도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요. 원래 제 시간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을 하는데 오늘 앞에 어떤 새끼가 좀 길게 하는 바람에 우리 전부 다 줬대시요. 그래서 마지막 곡으로 원래 신나게 제가 하고 마무리하는데 오늘은 첫날이니까 약주 드신 분들이 오늘 많이 팔아주셨어요. 그러니까 저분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앉아서 술 잡수면서 구경하고, 여러분들은 돈이 없으니까 도망갔다가 또 왔다 도망갔다 또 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만 할 게 아니라 내일도 옆 팔면은 저 앞에 가면 우리 후배 버들이 친구 있어요. 거기 갔다가 거기서 또 팔면 이리 와. 세 번만 하면은 날 셀 거예요. 강승모 선배님 노래로 오늘 분위기를 좀 바꿔서 신나는, 예! 어, 그만 줘. 나는 뭐 이렇게 많이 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형 미안한데 머리 대금박 조금만 치워봐봐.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고 우리 누님. 아이고 세상에. 예, 너무 추울 텐데 긴 바지나 사입지. 아, 너무 고마워요. 이쪽에는 오만 원씩 주더라. 근데 시부라 이 동네는 정이 안 간다. 그 강승모 선배님 노래로 사랑아 마지막 곡 잔잔한 곡으로 하고 마무리할게요. 음, 그거는 아, 오리지널 E 마이너로 해주세요. 아이고 세상에 너무 오래간만에 살이 이렇게 많이 빠졌시오. 나는 여자를 밝혀서 살이 빠지지만 그렇지 다이어트. 아 그랬어요? 나 얼굴이 그렇게 생겼어. 너무 이쁘잖아. 어떤 남자가 가만히 놔두겠어. 음. 고맙고 감사합니다. 점팔이 내일 또 다섯 시 정각에 와서 여러분과 한 시간 또 공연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강승모 선배님 노래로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 사랑주신 여러분 고맙고요. 저 다음에는 우리나라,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품바의 황제라고 합니다. 이분 공연을 안 보시면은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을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방송에서만 뵀던 분인데 오늘은 좀 야하게 의상을 입고 처음으로 나왔어요. 멋진 쇼 한번 보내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곡 하고요. 물러가겠습니다. 점팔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아, 이제는 울지 마라. 내 맘이 너무 아파요. 떠나야 하는데 나는 못 가요. 그 눈물 가슴에 맺혀 사랑했던 우리 추억을 흐느껴 울고 있는데 사랑 사랑들 사랑 얘기를 여기서 멈춰야 해. 아, 사랑아 사랑아 울면 안 돼. 그대 울면 나는 못 가요. 아, 이별아 이별아 아프지 않게 내 사랑 데려다줘요. 사랑아 이제는 슬퍼 마라. 슬픔에 목이 메어와 가야만 하는데 나는 못 가요. 그 슬픈 길을 막아요. 사랑했던 우리 두 가슴 까맣게 타고 있는데 만나선 안 돼. 사랑 얘기 여기서 멈춰야 해요. 아, 사랑아 사랑아 슬퍼 마라.
그대 슬픔 두고 못 가요. 아, 이별아 이별아 아프지 않게 내 사랑 데려가줘요. 앵콜! 앵콜! 누가 오만 원만 주면 한 곡 더 할 수 있는데. 아니 저는 안 하고 싶은데 뒤에서 고아자가 시켰어요. 오만 원 줄 때마다 한 번 더 하라고. 어, 진짜 주는 거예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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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일 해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어, 저, 예, 죄송해요. 음, 음, 음. 우리 저, 그, 고아자 씨 미안한데 오만 원 받고 가면 안 되잖아. 오래간만에 뚜에곡 한 곡만 하죠. 어, 그러니까 이제는 그거 한번 합시다. 응? 응? 아니요, 어차피 둘이 나눌 거예요. 이만 오천 원씩. 아, 비마이너라서. 응. 예? 뭘 갈라먹어? 어, 삼 일 내일 법원에 가서 이 신청을 하시오. 뺏어먹을 게 없어. 거짓것 뺏어먹냐. 에라이 상거지야. <laughs> 비마이너로 마지막 곡 하고 물러서겠습니다. 네, 원래 이제, 어, 제 공연 중에는 시간이 딱 되면은 제가 잘 안, 안 합니다만은 그래도 오래간만에 오신 분들도 계시고 저도 오래, 오래간만에 처갓집에 왔으니 그래도 우리 고아자 씨, 저 노래 잘 하시잖아요. 그래서 듀엣곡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제 마이크를 좀 줄여주시고 우리 고아자 씨가 잘 나오게 이렇게 해주십니다. 자, 신나게 음악 짱짱하니 한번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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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셋!
예!
지나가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그래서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 이렇게 못 잊는 날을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직도 올리고 한번 내렸어, 안 내렸어?
예.
아직 안 내렸어. 한번 내려야지. 그리워 되뇌이는 것은 사랑인 거야.
똥 나오려고 해?
어머,
바람 속에 피. 너는 현금을 주스러 다녀. 내가 노래할게.
이 땅은 시대살아나 생각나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하지 박수! 모든 얘기를 이제 잊어야 그 슬픈 얼굴도
그 사람 이제 떠나갔기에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눈을 떠, 눈을 떠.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고생하셨어요.
예, 오만 원은 예, 습관되니까 항상 봉투에다 넣는 거.
네. 네. 예, 예.
어, 옛날부터 고하자가 이상하게 집에 가면은 돈 계산이 안 맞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이재주 이 새끼하고. 어, 알고 봤더니 양말 속에다 다 넣어갖고 빙땅 치는 버릇이 있어서 제가 여기다 넣으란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자, 제가 시간이 조금만 더 있으면 좋았는데 내일 다시 한번 다섯 시 정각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에, 이제 물건 다 팔았으니까 왔어요.